포 가다가 적군이 나타났다 그러면 수류탄 투척! 아, 자, 얼마나 지났어?
17, 18, 9, 20, 21.
어? 아직 17초라고?
1, 22, 30. 화이팅! 더 빠르게, 더 빠르게! 15초, 15초! 15초, 15초! 5, 4, 3, 2, 1, 그만.
몇 개 했죠? 아, 여러분들, 저 어차피 제가 피지컬갤러리 여러분들 그 가짜사나이 안 될 확률이 높죠. 제가 지원을 해도. 네? 그래서 사실 뭐 저는 좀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비장의 무기가 뭐냐면 UDT잖아. UDT. UDT가 뭐죠?
특수부대.
특수부대잖아요. 그렇죠? 저는 사실은 제가 체력은 좀 약한데 많이 약해진 거죠. 이제 운동을 많이 안 하니까. 근데 적군이 왔을 때 그 적군을 제가 10명을 1분 안에 즉사를 시킬 수 있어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게 수류탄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저쪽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방망이 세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제가 저 방망이에서 제가 던져서, 네? 제가 던져가지고 저 10개의 적군을 모두 쓰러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준비. 시작.
야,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30초 경과.
아사! 오케이! 아사! 아사! 아이씨!
5, 4, 3, 2, 1, 1분.
아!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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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아, 아까 팔굽혀펴기를 해가지고 팔이 안 도네. 팔이 안 돌아. 여러분들, 제가 아쉽게 10명 중에 8명. 그러면 여러분 제가 10명 중에 8명을 즉사시킨 거잖아요. 그죠? 아, 너무 많이 던졌네. 아무튼 여러분들, 김계란님은 사실 보니까 너무 형식적이야. 팔굽혀펴기 하고 잇몸 일으키기 하고, 네, 이런 거 뭐하러. 특수부대는 여러분들 딱 적군이 나타났다 보고 가다가 적군이 나타났다 그러면 수류탄 투척! 사! 이렇게. 예? 바로! 보였어요? 여러분들? 예? 한 방에 가는 거지. 네, 여러분 아무튼 저는 사실 뭐 피지컬 갤러리에서 좀 모셔가야죠. 요 정도 스나이퍼는. 네, 꼭 뭐 보니까 일기에서 너무 막 이렇게 막 정신력 훈련만 하더라고. 기술을 여러분들 이거 국가 차원에서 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바로 가요. 자, 여러분들 바로 저 하나 남은 저 부분 one kill one shot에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어라! 아자! 자, 여러분들 one kill one shot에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쇼.